제 7장 1부 암흑그물 동굴 속으로.
벌써 몇 시간째 걷고만 있다니 서둘러야 한다. 우리가 없으면 리치 왕은 오래 견디지 못할 거다.
난 널 찾아오기 전에 얼음 왕관에 많은 전사들을 남겨두고 왔다. 그들이 최선을 다해 리치 왕을 지킬 것이다.
그걸로 충분할까?
궁금하고 너희 백성은 모두 어디에 있나? 이 근방에도 네루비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언데드든 아니든 말이야.
나도 그게 궁금하던 참이다. 뭔가 그들을 쫓아낸 것 같군.
어?
우리가 그랬다, 이 썩은 괴물아!
드워프?
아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었지.
무라딘의 드워프라니 말도 안 돼. 이제 그냥 얌전히 죽는 자들은 없는 건가?
네가 무라딘을 해치고 또 우릴 버리고 떠난 후로 내내 이 저주받은 땅을 배회했다, 아서스.
아, 그때 그 녀석들이요?
마엘군이 우릴 이 폐허로 인도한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지. 너희가 여기에 발을 들이도록 내버려둘 것 같으냐?
장난칠 시간은 없다. 사피론, 공격해라!
오, 아직 있었네요. 야, 저 녀석은 뭐야? <laughs>
잘했다, 강대한 사피론이여. 나도 널 데려가고 싶지만 땅속 깊은 곳은 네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리치 왕께서는 오래 버티시지 못할 거다. 서둘러야 한다.
아, 사피론 아깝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뭐야?
카즈모단을 위하여.
뭐죠?
이번엔
굴 한 놈당 술 한 잔씩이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뭐가 필요한가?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고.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뒤쪽에 길 없나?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못 가는 길이에요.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뭐야?
폭탄을 터뜨려라! 저 녀석들이 건너기 전에 다리를 날려버려!
안 돼! 놈들이 다리를 파괴하기 전에!
늦었어요. 야, 자기 목숨을 희생하면서까지.
방금 그건 무라딘 몫이다. 이젠 건너오지 못할 거다.
무라딘이랑 똑같이 생겼네?
미궁을 통과할 다른 통로가 있다. 죽음의 기사. 다른 길을 찾아보자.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뭐야 이거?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괜찮겠군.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어서 가져가자. 드디어.
회복의 반지라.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지금이다, 서리한. 서리한이 굶주렸다. 괜찮겠군.
저걸 주우려면 근처에 장치가 없나?
아, 드디어 리치 왕을 위하여.
여기에 있겠죠, 딱 봐도. 뭐 이렇게 단단해?
때가 왔군.
그렇지.
서리한이 굶주렸다.
소모템이니까 저거는. 5개 아깝긴 하지만.
괜찮겠군.
부름에 응했노라.
포션이 필요한 순간이 있을까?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
얘는 레벨이 오르지만
말해라.
말 조심해라.
아서스는 안 오르죠.
누구도 내게
아하.
내겐 적수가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야?
없다.
서리한이 굶주렸다. 아, 드디어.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결정을 내리십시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름에 응했노라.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 네루비안은 너희 일족일 텐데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지?
그런 거요?
거미 전쟁에서 쓰러진 우리 일족 중 상당수는 되살아나 리치왕을 섬기고 있다. 하지만 이들은 죽지 않은 자들이다. 어리석게도 여전히 스컬지로부터 네룹을 해방시키기 위해 싸우고 있지.
아, 그러니까 언데드 상태가 아닌 녀석들이란 말이지.
지금이다, 서리야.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괜찮겠군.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때가 왔군. 리치 왕을 위하여 고통을 안겨주마.
말해라.
금이 더 있다니 나중에 큰 도움이 되겠어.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리치 왕을 위하여. 괜찮겠군.
응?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지금이다, 서리한. 때가 왔군.
구석에 숨어서 못 때려.
때가 왔군. 고통을 안겨주마.
부르셨습니까? 지나간
아무것도 없나?
이번엔 또 뭐지?
것은 지나간 대로.
여긴 오래된 창고 같군. 막다른 길이다, 아노마라.
어딘가 숨겨진 통로가 있을 것이다. 우리 네루비안은 솜씨 좋은 기술자들이었으니.
서리하니 굶주렸다.
좋아요.
고통을 안겨주마. 아, 드디어.
딱 봐도 여기네.
때가 왔군.
어? 아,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여기는 고대 네루비안 보관소다. 우리가 주로 보물을 숨겨두는 곳이지.
그럼 뭐가 있겠네.
이 방 너머에 아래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을 거다.
잘 됐군. 마침 여기 왔으니 이 물건들을 좀 챙기는 것도 좋겠다.
뭐 없는데?
이번엔 또 뭐지?
저게 뭐지? 아, 소환하는 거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
아, 드디어.
뭐야, 내려오지도 않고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데미지만 빠지는 거야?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드디어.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때가 왔군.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이거 해야 내려가나 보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고통을 안겨주마. 금이 더 있군. 가져갈 수 있는 건 모두 챙겨라. 괜찮겠군.
금이 두 개가 더 있어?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안에 뭐가 들었나? 병력? 아이템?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꿈도 꾸지 마라, 이 망할 녀석아. 그 보물은 드워프 거다.
이 보물은 리치왕의 것이다, 미무라. 리치왕의 시종인 우리가 모두 가져가겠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이번엔 또 뭐지?
이 방은 더 이상 볼 일 없죠.
말 조심해라.
나가죠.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오호! 멋진데요?
이번엔 또 뭐지?
무슨 설치를 저렇게 해놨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자기들 다 죽게.
괜찮겠군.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저기다! 날려버려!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얘도 들어갔네.
말 조심해라.
와씨, 이게 뭐야?
이번엔 또 뭐지?
특이하군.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폭탄 있는데?
지시를 내리십시오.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이번엔 또 뭐지?
아, 뭐 길이 생기거나 그런 건 아니네요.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걸 내려야 생기는구만.
괜찮겠군. 아, 드디어.
어떻게 살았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아, 이것도 진짜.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쟤를 어떻게 잡지?
때가 왔군.
빌어먹을 언데드 다 없애버려!
좋아 좋아. <laughs>
굶주렸다. 때가 왔군.
이거 폭발물들을 제대로 못 다루는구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 조심해라. 아, 드디어. 괜찮겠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지나갈 수 있나? 없네요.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시체와 벌레는 전부 쏴버려!
뭐랑 싸우고 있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 목소리가 하스스톤 목소리야.
괜찮겠군. 이번엔 또 뭐지?
부름에 응했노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무슨 일인가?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때가 왔군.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5분의 4. 다 찾은 거 맞지?
연달아 찾아서 저렇게 떴나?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괜찮겠군.
부르셨습니까?
말 조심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
또 뭔데?
낯이 익은 녀석이구나, 사악한 왕자.
찾았다.
무라딘을 해친 게 바로 너구나.
그래서 어쩌란 거니?
뻔뻔.
여길 지나갈 수는 없다, 이 배신자야.
<laughs>
최근에 일어난 지진 때문에 얼음 속에 갇혀있던 끔찍한 어둠의 고대 생물이 깨어났다.
끔찍한 어둠의 고대 생물?
우린 그것들을 가둬두겠다고 맹세했다.
그 정도 위험은 감수하겠다, 드워프. 네가 뭐라고 하든 우린 그 문을 지나가야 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10레벨인데?
내겐 적수가 없다.
말 조심해라. 아, 드디어 리치 왕을 위하여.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아, 드디어.
네룹의 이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뭘 버리지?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스킬 달려있는 아이템 웬만하면 좋아 보여서 잘 안 버리는데 이거는 쓸 일이 많이 없겠지?
부름에 응했노라.
이거 방어타워에 쓰는 거.
확실하게. 시간은 흐르고 있다.
저거 쓰는 동안 영웅도 못 움직이니까 버리자.
걱정 마라. 네룹의 맹독을 느껴봐라. 걱정 마라. 특이하군. 확실하게. 네룹의 이름으로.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괜찮겠군. 아, 드디어.
내겐 적수가 없다.
뭐야, 한 번 쓰면 돌아가네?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끝난 거야?
끔찍한 냄새가 나는 뭔가 느낌이 이상해.
드워프의 말이 사실이라면 어둠 속에서 무엇이 도사릴지 짐작조차 할 수 없다. 이 계단을 따라가면 예전 네루비안 제국의 중심지로 갈 수 있다. 조심하는 게 좋겠군.
그렇게 하지. 앞장서라.
생각보다 짧게 끝났네요.